네, 반갑습니다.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할 내용은 우리 잘 알고 있는 시제라는 개념과 그리고 상이라는 좀 어색한, 많이 안 들어본 개념에 대해서 우리 진행을 해볼 건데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크게 일단 확인할 거는 첫 번째로 시제와 상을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구분의 원칙에 대해서 한번 잠깐 이야기를 해본 다음에 그 두 번째로 우리 지난 시간에 계속해서 어떤 내용을 하고 있습니까? 조동사 그리고 do와 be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 가지를 다 합쳐가지고 시제의 개념, 상의 개념, 그리고 조동사의 개념과 합쳐가지고 어떠한 형태로 나누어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시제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 처음 보는 게 상이라는 개념이죠. Aspect, 어떠한 행위의 측면. 그럼 이 측면이 도대체 무엇을 나타내느냐? 인칭적인 관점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칭을 우리가 알고 있는 인칭은 어떤 것이 있느냐? 1, 2, 3인칭. 나냐, 너냐, 그 외에 나머지이냐. 근데 이 영어로서의 인칭 말고 우리 국어 시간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행위의 주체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행위의 주체성이라는 게 무엇이냐라는 거죠. 직접 하느냐 아니면 이걸 직접 하지 않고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라는 차이입니다. 흔히 말해서 국어 시간에 얘기하는 그런 작가가 글쓴이 뭐 작품 속의 인물에게서 인물의 입장에서 직접적으로 자신의 경험 혹은 자신의 행동이라고 빙의를 하여서 서술하는 것인지 or 관찰자, 작품 바깥에 있는 절대적인 어떤 공간, 절대적인 공간, 시간, 뭐 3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하죠. 그래서 외부의 입장에서 걔들이 그러고 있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인지 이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행위의 주체성, 인물의 입장과 관찰자의 입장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는 인칭 개념이라고 했지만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Subjectivity, 주관성이라는 거죠.
그리고 objectivity, 객관성입니다. 이것을 다시 나눠서 보면은 voluntary 하냐, non-voluntary 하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동사 do를 하면서 우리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의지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라는 거죠. 그러면 의지의 유무를 놓고 봤을 때 subjectivity, 다시 말해 주관성이라는 거는 voluntary, 의지가 있는 거고요. Non-voluntarity, objectivity, 객관적인 건 의지가 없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게 의지를 가지고 하는 행동을 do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tense의 역할, 시제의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상적인 역할을 가지고 있는 건 be예요. 상의 역할을 가지고 있죠. 조금 어려운데 우리 지난 시간에 그런 예문을 냈습니다. It does rain이라는 표현과 It is rain 이라는 표현 두 개를 나누어서 우리 이야기를 했었어요. 계속적으로 이거를 차이를 놓고 봤을 때 사실 주어는 비죠? 아니, rain이죠. 네. 근데 이걸 가지고 얘가 의지를 가지고 내리느냐 안 내리느냐 뭐 이러한 얘기를 물어보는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개념으로 이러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부분은 여기 능수능을 하면서 다시 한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난 시간에 이 얘기를 했을 때 차이가 있어요. 지금 여기 행위의 대상이냐 상이냐 시제냐 상이냐의 개념과 연관이 되어지는 건데 일반적으로 직접 하는 걸 얘기합니다. Do, tense라는 거는 주어가 직접 행위하는 것을 우리는 tense의 역할에서 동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은 직접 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반쪽짜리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지금 여기 얘기한 부분, 관찰자적 시점에서 보는 것이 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비가 온다, 비가 온다 두 가지의 표현이 있는데 비라는 것을 놓고 봤을 때 우리가 한번 이런 시제와 상의 개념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비는 본인이 직접 이 사물이 직접 의지를 가지고 내려옵니까?
아니죠. 어떤 자연적인, 초자연적인 법칙, 중력에 의해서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it does rain이라는 표현이 불가능해요. 항상 is rain이라고 써야 됩니다. 의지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 it does rain, it is rain을 물어볼 때 사실 not을 붙여서 물어봤단 말이죠. It does not rain, it is not rain의 차이를 물어봤을 때 포인트는 여기 있습니다. Continuous 하냐, 계속적인 것이냐, 아니면 momentary, non-continuous, 계속적이지 않은 것이냐의 차이를 물어보는 거죠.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시제이고 어떤 행동, do라는 것은요. 행동은 그 순간에만 잠깐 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을 하느냐? 대표적으로 동사 하나를 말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I run이라는 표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나는 뛴다. 자, 달리기라는 것은 바로 뛸 수 없고요. 도움닫기가 필요합니다. 점차 가속이 붙는 행위예요. 가속이 필요하고요. 반대로 얘기해서 멈출 때도 바로 멈출 수 없습니다. 얘는 가속의 반대 개념, 감속이 필요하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continuous하다는 이야기는 행위라는 것은 어느 정도 그 순간에만 잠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현재 시제로 쓴다고 할지라도 어느 정도의 과거와 어느 정도의 미래 개념을 포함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얘기해서 momentary, 순간적이라는 얘기는 그 순간에만 잠깐 그렇다라는 거죠. 그림을 그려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걸 그닥 선호하진 않지만 한번 그려볼게요. 해당 문장을 가지고 I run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시간이 이렇게 있을 때 달린다라는 것은 아까 어느 정도의 과거와 미래를 포함한다 했습니다. 그럼 뛰는 겁니다. running입니다. 그런데 be동사라는 것, 관찰자적 시점이라는 것, 관찰이라는 거는요, 일시적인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달리는 거를 어느 일시적으로 순간 봤을 때 대상이 내가 되었건 혹은 다른 사람이 되었건 그거를 행동을 하고 있는 입장이 아닌 외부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그 당시에 잠깐 뛰고 있었다. am running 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은 이거 할 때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의 포인트는 do라는 거는 tense적인 표현은 계속적인 거고요. 그리고 be라는 거는 상이라는 개념은 일시적인 개념이다. 이 부분을 사실 좀 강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관찰이란 건 일시적인 거고 의지가 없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시제 상의 구분에서 시제라는 거는 의지의 표현이고 상이라는 거는 의지가 없는 동작에 대한 표현이다 라는 거를 일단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체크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시제와 상과 그리고 조동사에 대해서 섞었으면 어떤 게 있느냐라는 거죠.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될 부분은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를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문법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구조가 하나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외워왔느냐, 이거를 대상으로 항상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감각 동사 오감각이겠죠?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만지고, 맛보고가 되겠죠. 우리가 보고 듣고 이러한 것들을 의지를 가지고 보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의지를 가지지 않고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했을 때 외부에서 소음이 들려오는 것은 이것을 듣는 건 내 의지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각동사, 지감각 동사에서 문장을 쓴다라고 했을 때 I hear her sing 이라는 표현을 적었어요. sings가 아니라 sing인 이유는 내가 듣거든요. 나의 의지로, 사실 뭐 내 의지가 아니긴 하지만 나의 행동입니다. 내가 지금 듣고 있는 상태를 직접적으로 주관적인 관점에서 듣고 있습니다. 나는 듣고 있지만 비록 그녀가 노래를 부르는 거는 이거는 내 의지가 아니라는 거죠. 그녀의 의지입니다. 굳이 내가 이걸 표현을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I hear her to sing 혹은 singing 혹은 sings라고 굳이 적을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반대로 사역동사, 말 그대로 남에게 시키는 겁니다. 남에게 시키는데 이 남의 입장을 별로 생각하지 않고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겠죠. 예문을 한번 적어볼게요. 사역동사로. 나는 만듭니다. 너를 공부하게. 네가 공부하는 것을 만든다. 나는 너를 공부하게 시킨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이때 I make, 뭐 he makes 이런 표현들은 내 의지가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뭐 의지가 되겠고 네가 공부하는 거는 너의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강제적으로 시킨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내 의지, 내 의지. 상대방의 의지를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문장 자체가 우리 주관성을 가지고 쓰고 있기 때문에, 시제로서 쓰고 있기 때문에, 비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나의 의지가 더 중요하다. 너의 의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의 의지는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의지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제에서의 주관성의 목표는 주어입니다. 주어의 주관을 가지고 직접적으로 행동하고 그게 어느 정도 연속적인 것을 나타내는 것이 시제입니다. 그럼 이제 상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한번 또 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상은 대표적으로 비동사 그리고 have pp 등등의 형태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B는 객관적이고 의지가 없습니다. 관찰자적 시점이라고 하죠. 능수동의 구분에서 우리 수동태 같은 경우에 be가 안 되는 이유는 말씀을 드린 것 같고, 그러면 도대체 시제로 썼을 때와 능동상으로 적었을 때 무슨 차이가 존재하느냐라는 거죠. 아까 그렸던 그림을 이제 지웠는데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run이라는 시제. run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있는 행위예요. 달리는 것과 멈추는 것을 포함한 행위가 run입니다. 그런데 상, 일시적이라고 했어요, 아까. 객관적이고 의지적이고 일시적입니다. 자, 이 일시적인 표현을 놓고 봤을 때 내가 어느 순간에만 잠깐 봤다가 다른 데를 볼 수도 있다는 거죠. 혹은 훅 지나갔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주로 이제 예를 드린 게 영화에서 우리 일시정지를 생각하면, 동영상에서 일시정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상의 관점이에요. 달리고 있어요. 달리고 있는 영상을 봅니다. 일시정지를 딱 누를 수 있겠죠. 일정 시점에서 누르고 있습니다. 그럼 이때 달리고 있는 장면 한 프레임만 찍혀 있어요. 그런다고 하면은 이거는 I am running. 내가 뛰는 건데 내 의지를 가지고 지금 내가 뛰고 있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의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달리고 있는 남에게 어떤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내 상태가 어떠하니? 내 상태는 뛰는 중. 뛰는 것이다 라는 거죠. 상태. 그래서 상이라는 개념을 쓰는 거예요. aspect라는 거를. 상, 측면이라는 부분을. 내 상태는 뛰는 중이다. 혹은 다른 개념에서 봤을 땐 이 부분을 일시정지를 한 겁니다.
I am not running. 안 뛰고 있었는데 이 당시를 봤을 때 나는 안 뛰고 있었어요. 란 이야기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 능동상에서 하나 정리가 나옵니다. 능동상을 굳이 쓰는 이유는 해당 시제, 현재라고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현재, 과거, 미래 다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해당 시제의 강조입니다. 일시정지를 굳이 눌러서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 이유, 그것이 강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시적인 개념이 굉장히 강력한 게 능동상이고, 우리 수동상 개념 비교 대상으로서 한번 볼게요. 나는 사랑을 받는다 라는 표현을 적었습니다. 사랑하는 것을, 사랑하다를 당하고 있다. 라는 개념이 되겠죠. 이때 나는 어떤 이 do가 안 되는 이유가 되겠죠. 나의 의지와 관계없이 사랑을 받습니다. 사랑을 받는 것은 항상 그러면 나의 의지를 가져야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 스토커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스토커에게 나는 굳이 사랑을 받고 싶지 않아요. 나의 의지는 들어가지 않습니다만은 나의 의지에 반하여서 스토커가 일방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거죠. 나의 의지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의지의 주체, 도대체 이 사랑의 동사에서 의지 주체가 과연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주관성, 객관성. 내가 사랑을 받고 있는 건 남들이 봐도 그래. 혹은 내가 생각하기에도 나는 사랑을 받는 것 같아. 내 의지는 아니야. 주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객관적인 것. 아까 전에 it does rain, it is rain이라고 했을 때 내 의지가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가 사랑을 할 겁니다. 하지만 굳이 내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장은 나의 의지, 주어. 나라고 하면 좀 그러네요. 주어의 의지를 가지고 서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남의 의지 따위는 알 바 아닙니다. 그 부분은 지감각 사역에서 충분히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러한 차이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능동과 수동이라고 했을 때 역시나 얘도 be동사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momentary, 일시적인 겁니다. ing에서 일시적인 거는 굉장히 확인을 했고, 여기서 수동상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표현은 뭐 일시적인 것에 대한 강조라기보다는 여기서는 의지가 없는 것이 조금 더 강요가 강제가 되고 있는 것이, 이것이 강조가 되고 있는 것이 수동상이다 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동사로서 have가 존재해요. 그 have는 현재 완료라고 하죠. 우리 보통 완료상이라고 많이, 완료 시제라고 많이 이야기하는데 좀 표현이 오해가 좀 있는 표현이라 저는 앞으로 완벽상이라는 것으로 해서 대체를 해보겠고, 이거는 다음 주에 할게요. 다음 시간에. 좀 예외적인 게 어느 정도의 continuous한 것도 가지고 있고 일시적인 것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continuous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거를 충분히 다음 시간에 복습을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배운 부분은 시제라는 것과 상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1번 포인트 기억해야 될 것은 주어의 직접 행위냐 아니면 관찰자적 행위냐라는 거죠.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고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시제와 상은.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인칭적인, 뭐 1인칭이냐 3인칭적인, 3인칭 관찰자적 시점이냐, 주관인칭이냐 객관인칭이냐를 이야기해서 인칭이라는 걸 적었고, 이게 헷갈린다라고 하면 이건 굳이 없어도 좋습니다. 어쨌든 확실한 것은 주관성과 객관성, 우리 지난 시간에 계속해서 하고 있는 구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 다음에 우리 오늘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될 거. 그렇다면 지각각 동사와 사역동사 그리고 능수동과 완벽상에서의 차이가 되겠죠. 의지형이라는 것은 시제로 쓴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지속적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의지가 없는 관찰, 상이라는 것은 일시적인 행위입니다.
과 능수동상의 구분, 그리고 지각과 사역의 동사. 나. 문장의 주어가 아닌 다른 대상의 행위. 시제로서 나타낼 가치가 없다. 표현하지 않는다. 따라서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로 적는다. 이 정도가 되겠네요. 되게 이기적인 문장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 이기적인 문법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영미 문화권에서 우리 동양 문화권 같은 경우에는 나보다 남 혹은 뭐 개인보다 단체, 조직을 좀 더 우선시하는 경향이 강하지만 영어를 쓰고 있는 영미 문화권 같은 경우에는 되게 individual합니다. 이기주의, 아 이기주의라기 좀 그렇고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해요. 그러한 것들이 말로 나타나는 거죠. 문장의 주어, 말하는 사람만 중요하다 라는 거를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를 한 다음에 우리 다음번 강의에서는 그러면은 완벽상이랑 시제랑 어떠한 차이가 있느냐를 가지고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